자, 십일월 둘째 주 재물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각 일주별로 어떤 날이 좋은가를 뽑아놨는데, 여기에는 그 정관, 정재, 그 다음에 귀인 이런 거 위주로 해서 봤는데, 이런 날들이 상당히 재물운이 좋습니다. 정관 같은 경우가 재물이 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러는데, 정관 같은 운에는 희한하게 도와주는 사람에 의해서 재물운도 도와 상승하는 효과가 있다. 거기다가 정관이면서 귀인까지 겹치면 아주 상급입니다. 상급. 그런 걸 염두에서 날을 추렸기 때문에 각 일주별로 그런 날을 겨냥해서 영업 일선에 계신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에, 총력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십일월 둘째 주 갑목은 사일, 칠일, 팔일, 구일 날 재물은 좋습니다. 을목은 삼일 날, 칠일 날, 팔일 날, 구일 날 이렇게 좋아요. 병화는 삼일 날, 칠일 날. 병화 같은 경우에는 삼일 날이 병자일인데 정관, 자수, 자수에 신금이 장생합니다. 아주 기대 이상의 성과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정화는 칠일 날하고 구일 날 좋습니다. 무토는 삼일 날, 사일 날, 육일 날. 무토 같은 경우 사일 날, 사일 날이 예, 겁재가 되는데 왜 좋은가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자일날에 여기가 축일날로 넘어가면서 귀인작용까지 있어요. 그래서 생각지 않은 재물이 오기도 한다. 이렇게 봐야 돼요. 다음에 에, 육일날은 기묘일이 되고 겁재가 오는데 왜 좋냐 그러는데 정관 때문에 정관. 그 다음에 묘에는 계수가 장생한다. 정재가 장생한다는 것이죠. 다음에 기토는 삼일날, 사일날, 오일날 좋습니다. 경금은 사일날, 육일날, 구일날 좋아요. 신금은 삼일날, 오일날, 구일날 좋습니다. 다음에 임수는 오일날, 육일날, 팔일, 구일날. 그 다음에 계수는 오일날, 육일날, 팔일날, 구일날 좋아요. 여기에서 신금 같은 경우 구일날 상관이면서 편관이 오는데 왜 좋냐? 신금 같은 경우는 이 오화를 매우 잘 써요. 오대운을 만나던가 오일날 같은 경우 생각지 않은 큰 재물 들어온다는 거, 이걸 알아야 되겠습니다.